왜 그러는 걸까요?
달인 오징어 순대.
보사노바.
보사도 먹으러 왔어요. 속초해수욕장 오세요. 좋아요.
채식은 방씨 별로야.
예뻐 예뻐. 어 예뻐 예뻐. 아이고. 아이고 또 힘들겨. 그만해. 적당히가 있는 거야. 적, 적당히. 너무 예뻐요.
아, 박씨도 아우 피곤해.
박신채 씨가 좋아.
아니야, 엄마 채식은 방씨 별로야.
뭐 기다려봐, 기다려봐.
네, 맛있게 잡수세요. 네, 식구도요.
그렇게 보글보글보글보글보글보글보글. 이쁘게 나온다. 진짜 이쁘게 나온다.
감사합니다.
이거 빨간불 돼 있으면 녹화야? 이야.
음. 음.
<laughs>
빨리 먹어.
이거 어떨 거?
봤어? 아, 동영상이야?
응. 힘껏, 힘껏. 힘껏, 힘껏. 이야. 응? 이거 맞아? 이런 느낌으로 찍는 게 맞아?
엄마.
저 또라이 시작됐어, 엄마.
이마트에 갑니다. 자, 저와 함께 이마트로 가보시죠. 이마트로 고고! 고고! 사실 집 가서 자고 싶어요.
<laughs>
속초 사람들은 갈 데가 없어요. 속해 갔다가 설악산 갔다가 유명한 카페 갔다가 순댓국 먹고 만석닭강정 먹었다가 시장 갔다가 시장에서 군것질 좀 하다가 술빵 사 드시고 갯배 갔다가 엑스포는 왜 가시?
순댓국. 엑스포, 엑스포.
엑스포는 이제 갈 거 없잖아.
청초수물에 있잖아.
청초수물에는 안 가셔도 되지 않을까? <laughs> 오징어 순대는 꼭 명태회랑 같이 파시는 데 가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냠냠 하면 그건 진짜 인정.
나 근데 그거 먹고 싶어. 누룽지 오징어 순대.
거의 유명하더라.
응, 그니까.
놀랍게도 저희는 한 번도 먹어보지 못했습니다. 맛있나요, 그거? <laughs> 아무튼 저희는 이마트로 가보겠습니다. 고고고고! 이거 외할머니가 쓰던 모자 아니에요? 나 어울려?
응. 거울 봐봐.
내 건데. 영훈 씨와 놀기 위해 몬스터를 샀습니다. 매우 피곤한 상태이고요. 당장이라도 집에 가고 싶지만 카페를 향합니다. 생활의 달인에 나온 딸기 모찌를 한번 먹어보러 가볼게요. 고고 고고!
아.
영파 딸기 모찌 먹을 거예요. 딸기.
음. 음. 맛있지? 너무 다 흘리는 거 아니야? 야, 이거 그냥 속 외지인 여행 아니야?
여기는 속초해수욕장입니다. 네. 속초해수욕장 오세요. 좋아요. 옛날엔 여기서 조개 이렇게 캐가지고 된장찌개 끓여 먹고 그랬어요. 음. 얘가 항상 내
야, 너 저기에서 봐. 야, 여기야, 여기. 사람이 아무도 없어.
야!
응?
노바
보사노사.
보사노사의 명물 대관람차 구경. 너무 유명한 카페에 왔는데요. 언니랑 그냥 앉아있어요.
내일은 뭐하지?
내일은 뭐하냐고?
왜 그러는 걸까요? 평생 안 가던 케이블카 설악산을 왜 갑자기 또 가자는 걸까요? 갈까?
관광객 모드니까 웨이팅도 해볼게요.
한 시간의 기다림. 두둥.
에스엔에스 핫템 누룽지 오징어 순대 한 시간 기다렸습니다. 오늘은 관광객입니다. 괜찮아요. 과연 그 맛이 있을지. 요 대성문고 저희 추억, 추억의 대성문고입니다. 여기서 어린 시절을 했다고 하시면 되는데요. 제 후배들이네요. 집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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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가 한 시간 기다린 오징어 순대의 비주얼이고 이건 영탱입니다. 영탱이랑 좀 색깔이 비슷한데? 드디어 그 유명한 누룽지. 음, 음, 미미. 감사합니다, 어머니. 아. 그래도 뭐니 뭐니 해도 우리 엄마 불고기가 더 맛있겠지? 음, 맛있다, 엄마.
나 먹어볼래.
우리 엄마 상추김치랑 먹으면 기가 막히겠죠? 막국수를 먹으러 왔어요. 기가 막히게 내시네요. 뿅.